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네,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주가지수 선물은 어, 모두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우지수 영 점 칠 퍼센트, S&P500 영 점 칠오 퍼센트, 나스닥 백은 어, 영 점 구 퍼센트 내리고 있고요. 러셀 이천은 일 퍼센트 어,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heatmap을 보셔도 지금 분위기가 좋지가 않죠. 어, 전반적으로 뭐 자세한 내용은 어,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가지고요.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일정부터 바로 볼게요. 지금 원래 오늘 일정이 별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음을 놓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조금 전에 어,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가 씨엔비씨에 나와서 이제 여러 가지 발언을 이제 쏟아냈는데요. 요거 관련해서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따로 정리를, 자막을 준비할 시간은 없었고요. 일단 어, 시장에 그렇게 뭐랄까요, 안도를 줄 만한 이야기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시장이 이 굉장히 비둘기파적이었던 파월 의장의 이 발언을 하루 지나 해석하면서 아, 너무 좀, 어, 너무 비둘기파적인 거 아닌가. 지금 이 <clears throat> Fed 에프오엠씨 위원들이 경제 전망 여-, 요약을 수정, 수정하면서 보여줬던 어, 임-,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너무나 이 파월 의장은 어, 인플레이션 괜찮을 거다, transitory하다라는 말로, 어, 결국은 문제 없다라는 비둘기파적인 신호를 기자회견에서 좀 많이 보냈다라고 지금 시장이 평가하면서 어, 약간 찜찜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었죠. 오늘 굴스비 의장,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가 등판에서 한 말은, 음, 약간 아리까리합니다만은 조금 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약간 다시 되살리는 그런 발언이었습니다. 일단 불확실성이 크고 지켜봐야 하기 때문에, 어, 시장이 지금 당장, 어, 뭔가 내놔라고 말하는 거는 내가 이해는 되지만 그것은 불가능하다. 결국은 지켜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도 일단 당장은 통계적으로 봤을 때, 어, 이 하드 데이터는 뭐 큰 문제가 없다. 뭐 실업률이나 인플레이션이나 어쨌든 우리의 양대 책무에, 어, 맞춰서 우리의 목표에 맞춰서 진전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곤 있다. 아직까지 소프트 데이터가 하드 데이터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 이야기를 한 것과 거의 비슷했죠.
다만, 어, 지금 소프트 데이터와 하드 데이터의 연관성, 즉 지금 이 소비자들과 기업들의 투자 심리 이런 것들이 많이 조금 불확실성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파월 의장은 단기적으로는 좀 그렇지만 장기적으로는 문제 없다. 그거 소프트 데이터가 경제 지표 하드 데이터로 연결되는 고리는 보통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소프트 데이터의 지금 불확실성, 어, 시장의 우려를 좀 잠재우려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 이 굴스비 총재는 어, 확실히 이 내 시카고 지역의 이 기업들 말을 들어보면은, 어, 좀 이 불안이 커지고 있고 지출을 좀 줄이는 것이, 어, 감지되고 있다. 어, 확실히 관세로 인한 뭐 이런 부정적인 영향들이, 어, 느끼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부정적인 이야기를 조금 더 했고요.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해서 하드 데이터만 보면 아직은 아니지만, 어, 확실히 조금 불안한 거는 <clears throat> 맞다. 관세가 결국은 가격을 인상하고 생산량을 줄여서 스태그플레이션을, 어, 유발할 수 있다라고 결국 마지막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간에는 또 이 transitory라는 말을 또 꺼냈어요. 그러니까 이 만약에 관세가 보복을 가져오지 않는다면, 우리가 때려도 다른 나라들이 가만히 맞고만 있다면은 결국 관세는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일회적 transitory한 게 맞다라고 하지만, 만약에 일시적이지 않다면 또 관세가 중간재에만 되는지 혹은 소비재 모든 데 다 들어가는지 보복이 들어오는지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transitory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약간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좀 한 삼십 분 가까이 인터뷰를 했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앞에는 비둘기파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다가 결국 뒤에는 좀 약간 매파적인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일단은 시장도 그렇게 좋게 반응을 하지 않고 있고요. 지금 금리를 보면은 뭐 금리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어, 이 년물 금리, 어, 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십 년물 금리 사 점 이 퍼센트로 일단은 이 그 Fed 어, 에프오엠씨 이후에, 어, 큰 변동이 벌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확실히 이 파월 의장의 하루짜리 비둘기파 이 빔은 약간 더 약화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존 윌리엄스 뉴욕연은 총재도 어딘가에 또 등판해서 발언을 하고 계실 예정이어서 이것도 혹시, 어, 뭔가 발언이 있으면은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열한 시에는 또 트럼프 대통령의 헥세스 국부, 국방부 장관과, 어, 백악관에서 이 뭔가 또 발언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오늘은 이렇게 일정이 별게 없는 날이기는 합니다만은 일단 트럼프의 입을 또 지켜봐야 하는 날이고요. 오늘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옵션 만기일이죠. 어, 하루 종일 변동성이 좀 예상이 됩니다만은 오늘 예상되는 옵션 만기 규모는 사조 칠천억 달러 정도 됩니다. 어, 이게 그렇게 작년 삼월에 비하면은 아, 어, 조금 작은 수준이고요. 지금 뭐 옵션 때문에 옵션 만기를 앞두고 변동성이 커진다라고는 하지만 평소 대비로는 약간 변동성이 낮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왜냐? 모두가 사월 이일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알려진 불확실성이 있는데 그 전에 굳이 포지션을 바꿀 어, 필요가 있느냐라는 것이 현재 마켓메이커를 포함한 모두의 생각이고요. 어, 골드만삭스에 따르면은 지금 이 씨티에이, 그러니까 모멘텀을 추종하는 이 세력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이후 처음으로 지금 주식 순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고 사월 이일 관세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포지션을, 어, 굳이 바꾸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순매도를 한다고 큰일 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만약에 지금 변동성이 낮아진다 혹은 그렇게 돼서 뭐 조금이라도 좋은 소식이 나와서 오른다면은 또 숏 스퀴즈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아주 나쁘다라고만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포지션을 바꾸지 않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요. 어, 실제로 오, 오늘 옵션 만기를 앞두고 지금 마켓메이커들은 좀 포지션을 중립에 가깝게 조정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변동성이 좀 내려온다고 하면은 지금은 레드 출발을 하더라도 마감에는 조금 그린이 될 수도 있는 상승, 어, 소-, 소폭 상승 마감을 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지금 오늘 오르고 내리고가 사실 그렇게 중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변동성이 억눌려 있으면은 뭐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펼치기도 어렵고 결국은 사월 이일 전까지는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요. 어, 지금, 어, 옵션 시장 데이터들 분석하시는 분들 말을 보면은, 어, 오천오백육십오에서 오천칠백이십 사이에서 계속해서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오천육백 부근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결국은 사월 이일 관세 이슈가 지나가야 하는 것이고 지금 뭐 계절성 분석을 보더라도 삼월 삼십일까지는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사월부터 올라가는 모습이 계절적으로도 그러한데 이번에도 관세 이슈까지 물려 있으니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어, 분석입니다. 어, 올 들어서 특히 지금 머니마켓 펀드가 그러니까 사실상 그냥 현금이죠. <clears throat> 어, 이제 뭐, 어, 주식에 투자하거나 뭘 투자 안 하겠다. 아유, 그냥 현금으로 갖고 있어야겠어 라고 생각하는 돈들이 올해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십조 달러 늘었고요. 미국에서만 팔조 사천억 달러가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금이 그만큼 대기하고 있다는 거고요. 어, 만약에 사월 이일이, 어, 잘 지나간다면은 그 이후로 긍정적인 좀 관세 지금 이만큼 때려놨던 게, 어, 좀 내려오는 그런 뉴스들이 나온다면은, 어, 이 돈들이 다시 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좀 긍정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희망적인 이야기이고요.
어, 유비에스도 일단은 이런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연기금 그리고 target date fund들이 어, 올해 어, 일 분기네요. 일 분기 안에 매수를 할 예정인 금액이 천억 달러로 지금 추정이 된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로 최대 규모인데 당시 이천이십 년 삼월에 보면은 어, 당시 옵션 만기일, 그러니까 오늘처럼 옵션 만기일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월요일에 일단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분기 말까지 상승했었다고 해요. 물론 지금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사월 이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상승은 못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더 떨어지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적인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더 나빠질 건 없겠지라고 좀 지금 시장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이클 하트넷 뱅크 오브 아메리카, 어, 수석 전략가는 지금 투자자들이 어쨌든 주식에 계속해서 돈을 넣고 있는 걸 보면은 미국이 아니더라도 유럽이든 어디든 계속해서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는데 관세가 전 세계적인 침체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우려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믿지는 않는 것으로 보인다. 불안하긴 하지만 그 가능성 자체는 낮다고 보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하트넷은 계속해서 작년 말부터 유지해온 입장, 즉 이제 미국이나 글로벌 주식보다는 채권이나 금이 관세의 이 부정적인 영향이 훨씬 더 저렴되어 있기 때문에 채권과 금을 더 선호한다라는 입장을 이번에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트럼프 대통령 가만히 계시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조금 전에 또 트윗을, 아니죠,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사월 이일 미국의 광복절이다. 지금 Liberation Day라는 말을 계속해서 쓰고 있어요. 진짜로 이 식민 지배를 당해본 입장에서 광복절이라는 말을 이렇게 쓰는 것이 참 꽁기꽁기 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광복절입니다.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전 세계의 모든 국가들로부터 수탈과 학대를 당했는데 <laughs> 이제 그 돈과 존경을 되찾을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사월 이일 관세에 대한, 어, 상기를 시켜줬고요. 어, 그 전에 또 하나 올렸는데요. Fed를 또 한번 때렸습니다. 지금 달걀, 식료품, 휘발유 등등, 어, 이 생필품들 가격이 다 내려갔는데 이렇게 됐는데 왜 Fed가 금리 안 내리냐 뭐 이런 얘기죠. 이제 Fed가 열-, 올바른 결정을 내려서, 어, 금리 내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번 이 에프오엠씨 이후에 한 이야기를 또 한번 반복을 한 건데요. 또 이렇게 한동안 Fed 안 때리더니 지금 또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은 약간 그런 생각도 저는 들었습니다. 만약에 사월 이일 이후에 어, 좀 좋은 소식이 나와도 원하는 만큼 경제가 반등해주지 않았다면, 않는, 않는다면 그거는 Fed 때문이다 라고 이제 약간, 음, 탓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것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어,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어, 어제죠. 어제 행정명령을 하나 또 소명을 했죠. 희토류와 석탄을 미국에서 국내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서 비상 권한을 발동한다라는 내용의, 어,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고요. 아무래도 중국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광물 공급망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이것을 낮추겠다라고 하는 이제 목표이고요. 또 우크라이나와도 희토류 협정을 곧 체결할 것이다 라고 또 밝혔습니다. 음, 이것에 따르면은 이제 국방물자 생산법이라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 광물 의존도가 중국에 너무 높은 것이 미국의 국가 안보를 해친다라는 논리에 따라서 어, 이 정부가 광물 자원 이 개발 프로젝트에 돈을 어, 지원하거나 투자를 유치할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런 내용이고요. 연방 토지에서 광물을 채, 채굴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그것도 우선시하는 프로젝트로 이제 진행하도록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하는 이제 그런 방안을 포함시켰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지금 관련 종목들, 어, 희토류를 채굴하는 업체 미국에는 엠피 머티리얼즈 외에는 사실상 없습니다. 대, 지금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중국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엠피 머티리얼즈는 일단, 어, 오늘도 오르고 있나요? 지금은 떨어지고 있네요. 어제, 어, 어제 애프터마켓에서 좀 올랐는데 오늘은 벌써 약발이 조금 떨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석탄도 이 채굴 확대 자산의 자원에 포함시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석탄 채굴 업체들도 어제 애프터마켓에서는 좀 올랐습니다. 피바디 에너지, 아크콜 이 정도가 있는데요. 뭐 일단은 앞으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기를 시장은 기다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이제 헥세스 어, 국방부 장관하고 이제 오벌 오피스에서 발표를 무언가 할 예정인데요. 어떤 이슈인지에 대해서는 백악관은 밝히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어, 논의 어, 예상되는 이슈로는 뭔가 중국 관련한 무언가가, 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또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은, 어, 이백억 달러 규모의 이백억 달러 이상 규모의 차세대 전투기, 이 Next Generation Air Dominance, 그러니까 공중 지배를 위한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는 이런 계약 프로그램을 어, 계약 상대방을 오늘 발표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드론과 함께 이 비행할 수 있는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만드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지금 보잉하고 록히드 마틴이, 어, 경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프리마켓의 움직임을 보면은 시장은 아마 록히드 마틴이 가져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나 봅니다. 록히드 마틴 지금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보잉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나와봐야 알겠죠. 지금 일단 이백억 달러로 알려져 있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수천억 달러까지도 이제 계약이 늘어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대박이 터질 수 있는 내용이겠죠. 세 번째는 테슬라입니다. 지금 테슬라가 정말, 음, 집중 포화를 맞고 있는 상황인데, 어, 웬일로, 어, 주주분들께는, 어, 이 반갑게도, 어, 오랜만에 적극적인 진화에 나섰습니다. 조금 전 테슬라가 기관 투자자들 대상으로, 어, 컨퍼런스 콜을 했는데요. 어, 이 요거 자체는 이 악셀로드 그 투자자 어, 씨에프오인가요? 악셀로드가? 네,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이제 투자자 관계, 어, 아이알 relation 진행하는, 어, 관리하는 C레벨이죠. 어, 악셀로드가 진행을 했는데 이제 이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지금 뭔가 십사억 달러 규모의 어, 돈이 회계에서 어딘가 빠져 있다, 뭐 이런 약간 어, 의혹을 제기를 했죠. 이것에 대해서 하루 만에 지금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주의와 발생주의 회계에 대해 차이를 잘 이해를 하지 못하고 어, 얘기한 거다. 그러니까 이 발생주의 회계라는 거는 이제 돈이 어, 돈이 들어오기로 확정됐을 때 이제 아 들어오기 전에도 이제 미리 기록하는 것이 발생주의고요. 어, 현금주의는 말 그대로 이제 뭔가 계약을 해서 그게 돈이 들어오면 그때 어, 기록을 하는 겁니다. 뭐 어쨌든 약간 기술적인 차이인데 어, 우리는 발생주의에 따라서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쟤네가 그걸 잘 모르는 거다. 이제 약간 바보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뭐 문제 없다라고 일단은 어, 논란 진화에 나섰습니다. 이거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최근에 테, 이 테슬라의 주가를 발목을 잡았던 여러 가지들에 대해서 답변을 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중국에서의 너무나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어, 지금 중국에서 에프에스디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이, 이 출시를 하기는 했지만 결국 거기서 돈을 벌기는 힘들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도 최근 테슬라의 주가 발목을 잡는 요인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악셀로드는 확실히 뭐 국가 간 구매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비야디나 뭐 다른 애들에 이 뒤처져서가 아니라 국가 간 구매력 차이를 생각하면은 확실히 미국이나 다른 시장보다 중국에서의 가격 책정은 좀 낮아질 수 있고 그러면 수익성은 살짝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옵티머스 상용화에 대해서도 어, 지금 올해 생산을 시작을 해서 어, 수천 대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산할 계획이다라고 밝혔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오천 대라고 정확하게 숫자를 또 밝혔고요. 음, 내년에 상업 판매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오천 대라고 밝힌 거는 어젯밤에, 현지 시간으로 어젯밤에 테슬라가 처음으로 어, 이 전사 직원들을 대상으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면서까지 지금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나와서 직원들의 질문에 답을 하는 그런 행사를 가졌습니다. 여기에서 밝힌 내용이고요. 지금 부품 자체는 일만 이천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로 다 확보가 되어 있지만 어, 생산 능력을 이제 양산 수율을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올해는 오천만, 오천 대만 하겠지만 앞으로 빠르게 늘어날 수 있다. 장기적으로 일억 대까지도 생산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장밋빛 어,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어, 로보택시에 대해서도 이제 유월, 올해 유월 텍사스 오스틴에서 출시할 계획을 다시 한번 악셀로드가 확인을 시켜줬고요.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사이버캡도 완전히 로보택시 fleet에 통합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은 사람들이 어, 걱정하고 있는 것이 결국은 일론 머스크가 도지에 언제 발을 빼느냐, 테슬라의 여론이 악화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제 이 질문이었는데요.
일단 악셀로드는 뭐 씨이오가 지금 우리의 씨이오가 회사에 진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는, 어, 상당히 뭐 당파성이나 여러 가지에 따라서 다르다. 회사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여전히 충성도 고-, 높은 고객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음, 일단은 그런 걱정을 좀 불식시키려고, 어, 노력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짧게 말씀드리면 지금 주가에 대해서 확실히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단기적으로는 예측이 어렵다. 하지만 삼 년에서 오 년 후에는 엄청나게 미래가 밝을 것이다. 잘 붙잡고 있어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부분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힘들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점에, 어, 부정적으로 반응을 할 수 있겠고요. 뒷부분, 어, 삼에서 오 년 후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짱이다 라는 것을 믿는다면 이제 <laughs> 네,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겠죠. 어쨌든, 어, 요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어, 테슬라의 비전, 우리는 이제 모든 인류를 위한 지속 가능한 풍요, 모두가 이제 풍요롭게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인류를 위한 서비스를 한다라는, 어, 비전을 재정의를 하면서 그것의 핵심이 결국은 로봇과 에이아이인데 거기서 우리가 최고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어, 다시 한번 해줬습니다. 어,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고요. 일단은 댄 아이브스, 웨드부시의 이 테슬라의 영원한 강세론자죠. 최근에 댄 아이브스가 지금 그렇게 강세론자인 그마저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 한 사에서 육 주, 아무리 늦어도 일 분기 실적, 다, 다음 달 말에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기 전까지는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 전념하는 뭔가 제스처라도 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 댄 아이브스인데요. 일단 어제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렇게 all hands 이 프레젠테이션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 것을 보고 굉장히 만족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다만 모건 스탠리, 아담 조나스, 어, 이 테슬라의 이제 애널리스트로 유명한 사람이죠. 모건 스탠리는 목표 주가를 사백삼십 달러에서 사백십 달러로 하향을 했습니다. 다만 이 리포트 자체는 어제 일론 머스크가 이 프레젠테이션과 이 기관 투자자 콜을 하기 전에 나온 것입니다. 어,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을 했고요. 다만 매수 top pick은 유지를 했고, 어, 이번에 목표 주가를 하향한 것은 올해 일 분기 매출 추정치가 기존 예상보다 낮아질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이다. 전체적인 투자 내러티브에는, 어, 흔들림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너무나 높았던 이 기대와 valuation이 계속해서 조정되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으로 봐야 할 것 같고요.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내년까지는 계속 할 테니까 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마음을 굳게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어제 실적 발표했던 나이키, 페덱스, 레나 이런 기업들이 지금, 어, 미국 경기 둔화에 탓을 하면서 지금 경기 둔화 우려에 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채권왕 이제 건들락이죠. 몇, 향후 몇 분기 침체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건들락은 채권 투자자이기 때문에 채권은 이 침체 우려가 높아져서 금리 인하가 돼야 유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걸러들여야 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침체에 대한 내러티브를 강화시키는 기업 실적들도 나와서 약간 지금 그렇게 좋지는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나이키 같은 경우는 어, 사 분기 매출이 구 퍼센트, 어, 감소했고요. 그나마 이게 예상보다는 괜찮았지만 중국 시장에서는 십칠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일 분기 매출도 십 퍼센트대 중반 하단, 이걸 뭐라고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뭐 십사에서 뭐 십육 퍼센트, 뭐 십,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어쨌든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를 예상했던 월가의 추정치보다는 또 낮았기 때문에, 음, 지금 가이던스도 좋지 못했고, 일단 나이키는 이것의 영향, 어, 을 관세 그리고 소비자 신뢰도 하락 때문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탓이 아니고 관세와 소비자 심리가 좋지 못한 탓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지금 나이키의 경쟁, 어, 어, 경쟁 둔화, 경쟁 심화에 이제 잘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나이키의 탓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일단 골드만삭스는 매수를 유지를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음, 아직 갈 길이 먼 것은 인정한다라고 약간은, 어, 찜찜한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페덱스도 지금, 어, 많이 떨어지고 있죠. 현재 구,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고 있고요. 어, 옆에 있던 유피에스도 유탄을 맞아서 이 퍼센트 함께 하락하고 있습니다. 페덱스는 가이던스를 삼 분기 연속으로 하향 조정을 했는데요. 올해 이피에스를 또 한 번 십팔 달러에서 십팔 점 육 달러로 다시 하향 조정을 했고요. 매출 성장률도 기존에는 전년과 비슷할 것 같다라고 했다가 이제 마이너스로 소폭 조정을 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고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 이것 때문에 이제 유피에스도 함께 하락하고 있습니다. 룹캐피털은 오늘 이 페덱스에 대해서 중립에서 매도로 투자 의견 하향 조정을 했고요. 골드만삭스는 그래도 매수를 유지를 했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불확실성이 있지만은 결국은 나중에 이 소량 화물 산업을, 사업을 분사하기로 한 것이 기대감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택건설업체죠. 레나도 음, 실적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신규 주문, 이 분기 신규 주문이 컨센서스보다 좀 낮았고요. 마진도 예상보다 좀 좋지 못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주택시장에 대한, 어, 우려가 완전히 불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레나도 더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도체 시장도 오늘 좋지 못한데요. 마이크론이 오 퍼센트 가까이 프리마켓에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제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는 괜찮았고요. 그래서 애프터마켓에서는 괜찮았는데 지금, 어, 여러 가지 변동성에 휩쓸려서 그런지 지금 좀 많이 하락하고 있네요.
어, 어제 실적을 보면은 일단 에이치비엠 매출이 처음으로 십억 달러를 돌파를 했고 굉장히 강한 수요를 확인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올해 에이치비엠 총, 어, 가능 시장을 삼백오십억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또 현재는 아직까지 이제 레거시 디램, 낸드 쪽에 훨씬 더 이제 점유율이 높은데 연말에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의 점유율도, 어, 그 디램 점유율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면서 자신감을 표현했고요. 데이터 센터 디램 매출도 전년 대비 세 배나 늘어서 여러 가지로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음, 네, 지금은 많이 빠지고 있네요. 확실히 반도체 시장 전반적으로는, 어, 노이즈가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어, 생각보다는 이 안 좋았던 주기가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는 전반적인 이 사이클에서의 안도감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나온 여러 가지 소식들 중에서 한번 살펴볼 만한 거는요. 존슨앤존슨이 지금 미국에 오백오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미국 내 제조 신약 개발을 강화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어, 지금 젠슨 황의 양자 발언, 어제 지금 그렇게 많은 양자 기업들이 상장된지도 몰랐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 때문에 많이 하락했죠. 어, 오늘도 일단은, 음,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퀀텀 주식들 많이 좀 떨어지고 있고요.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이 리포트가 몇 개 있었는데 디에이 데이비슨은 엔비디아에 대해서 목표 주가를, 어, 백이십오 달러로, 어, 십 달러 하향 조정을 했고요. 반면에 유비에스는 엔비디아에 대해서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네, 지금 테슬라는, 어, 상승 반전에 성공했네요. 음, 이 많은 한국인 투자자들의 정신건강을 위해서라도 오늘 좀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조금 있다가 백브리핑으로 또 돌아옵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한글마를 사랑해주시는 방법.
지금 당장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 알림 설정.